특별한 이유 없이 불안할 때가 있으신가요? 촉각의 감도가 떨어진 겁니다. 주먹을 쥐어보시죠. 엥? 유럽으로 배낭여행을 떠난 적이 있습니다. 첫 해외여행이었죠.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했습니다. 특히 혼자 떠나는 여행 자체가 처음이어서요. 먼저 다녀온 친구들이 조언해 주더군요. 일부 나라는 치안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준비하라고요. 조금은 허름한 옷차림, 돈 많은 여행객처럼 안 보이게요. 가방은 앞으로, 항상 눈에 볼 수 있게요. 태권도 자세, 외국 사람들도 태권도를 안다고 무서워할 거라고요. 등등등이요. 누구나 이유 없이 불안할 때가 있죠. 특별히 당장 무슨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괜히 겁을 먹거나 무언가 막연한 불안감이요. 그런데요, 이 불안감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불안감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다. 사람은 어떤 불안감을 느끼면 어떻게든 해야 해 라고 생각하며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 대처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본래 인간에게는 생존이 가장 우선순위였죠. 우리의 뇌도 그렇게 유도하고요. 인간은 괜찮을까? 안전할까? 이런 불안감을 느끼면 사전조사를 확실히 하고 싶어집니다. 제가 유럽 배낭여행을 준비했을 때처럼요. 그리고 무모한 행동을 멈추게 되죠. 즉, 우리가 위험으로부터 몸을 지키며 하루하루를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건 불안감이라는 감정 덕분일 수도 있습니다. 불안감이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일단 동의. 그런데요, 늘 그렇진 않겠죠. 불안감이 지나쳐서 도저히 억제가 안 될 때도 있을 겁니다. 이 지나친 불안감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안감과 싸우거나 도망치지 않고도 어떻게 마음의 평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인간은 위험이 닥쳤다고 느꼈을 때 치열하게 싸우거나 아니면 도망치거나 둘 중 하나의 반응을 보입니다. 원시시대에는 특히 그랬죠. 살아남기 위해서는 싸우거나 도망쳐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특수한 직종을 제외하고 현대인들에게 위험은 곧 죽음, 이 공식은 어울리지 않겠죠. 고작해야 업무평가에서 낮은 점수를 받는다든가 친구와 사이가 틀어지는 등의 사회적, 인간관계적 리스크가 있을 뿐입니다. 이건 작가 이야기인데요. 물론 이런 상황도 힘들 수 있습니다. 사람의 수용 능력은 다 다르니까요. 그런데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문제는 생명의 위험을 느끼지 않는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반응 스위치가 켜진다는 것이다. 생사가 걸린 절박한 상황이 아닐 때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반응 스위치가 켜지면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없게 된다. 싸우자, 도망치자 같은 극단적인 반응은 사회생활을 할 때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가 많다. 맞습니다. 극단적인 반응은 위험할 수 있죠. 이제 불안감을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Go, go!
불안할수록 촉각을 곤두세우자. 먼저 이유 없이 불안감이 늘어나는 이유. 그중 하나는 오감을 편중되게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감? 인간의 감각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다양한 IT 제품이 보급되면서 시각과 청각을 사용하는 빈도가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특히 휴대폰이요. 하루 종일 끼고 살면서 보고 듣습니다. 반면 후각, 미각, 촉각의 사용 빈도는 상대적으로 줄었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불안감을 감지하는데 촉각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촉각은 주위에서 일어나는 각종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요, 촉각을 사용하는 빈도가 떨어질수록 위험을 감지하는 감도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미래의 위험 요소에 대해 눈치채지 못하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미래의 위험 요소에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해 방치하게 되고 눈치채지 못한 불안감은 계속 쌓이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쌓인 불안감은 만성적인 불안감이 돼서 끊임없이 자신을 괴롭히고요. 그렇다면 해법은 하나, 촉각의 감도를 높여야 합니다. 어떻게요? 작가가 제시하는 촉각의 감도를 높이는 Quick Mindfulness Technique. 일단 영어라 좀 어렵네요. 키워드는 주먹입니다. 주먹? 주먹을 쥐는 건데요. 불안할 때면 그냥 주먹을 쥐라고요. 천천히 오른손에 주먹을 힘껏 쥡니다. 천천히 왼손에 주먹을 힘껏 쥡니다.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오른쪽 주먹의 힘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왼쪽 주먹의 힘도 절반으로 줄입니다. 그 상태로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이 테크닉의 효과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는요, 단계 하나하나를 천천히 그리고 주의 깊게 진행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함께 촉각의 감도 높여보실까요? 그리고 불안감을 가라앉히는 방법도 살펴보죠. Go, go! 가슴이나 목구멍에서 울렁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진정이 잘 되지 않아요. 불안할 때면 가슴이나 목에 손을 갖다 대는 사람이 많은데요. 이건 불안을 가라앉히기 위한 본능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이런 본능적인 행동을 역으로 이용하면 불안감을 가라앉힐 수 있다고 합니다. 본능적인 행동과 Quick Mindfulness 테크닉을 조합하는 건데요. 천천히 오른손에 주먹을 힘껏 쥡니다. 천천히 왼손에 주먹을 힘껏 쥡니다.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오른쪽 주먹의 힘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왼쪽 주먹의 힘도 절반으로 줄입니다. 그 상태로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그 상태로 가슴에 주먹을 가볍게 대고 촉각을 관찰합니다. 목에 주먹을 가볍게 대고 촉각을 관찰합니다. 불안감이 느껴지는 신체 부위, 예를 들면 가슴이나 목 등에 손을 갖다 대면 더 쉽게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불안감을 낮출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해보니까요. 무언가 명상하듯이 살짝 편안해지는 느낌은 듭니다. 반복하면 정말 효과가 있겠죠? 그런데요. 이렇게 해도 불쾌한 감정이, 불안한 감정이 너무 강하면 대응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마음을 전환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Go go! 불쾌한 기억이 되살아날 때 사람의 뇌는 무의식 중에 과거의 다른 기억까지 떠올립니다. 이런 상황을 그대로 두면 당연히 불쾌한 기분이 계속 이어지겠죠. 그래서 필요한 건 마음의 방향을 과거의 기억에서 지금 이 순간으로 전환하는 건데요. 바로 여러분의 오감에 의식을 집중하는 겁니다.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것, 귀로 듣고 있는 것, 코로 맡고 있는 것, 입으로 맛보고 있는 것, 그리고 몸으로 느끼고 있는 것에 의식을 집중하는 거죠. 이렇게만 해도 과거의 불쾌한 기억이 상당히 희미해진다고 합니다. 이건 좀 동의가 되네요. 5만 가지 생각이라고 하죠. 쓸데없는 생각이 너무 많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저도요. 불안하다면 바로 지금 그 순간에 집중해 보시죠. 그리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라면 사람마다 차원이 다를 텐데요. 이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Go! Go! 밝은 미래를 가로막는 낮은 자아 이미지 회복이 급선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뿌리 깊은 것은 낮은 자아 이미지의 영향 때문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아 이미지는 자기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인상인데요. 자아 이미지가 높으면 미래를 낙관적으로 바라보고요. 반대로 자아 이미지가 낮으면 현재의 상황과 상관없이 미래에 대해 막연한 불안감을 품게 됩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요. 자신을 하찮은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미래를 희망차게 전망한다는 건 어려운 일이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자아 이미지가 높은지 낮은지 파악해 볼까요? 체크해야 할 두 가지 항목이 있습니다. 첫째, 능력입니다. 나는 능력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일을 할 때든 취미 생활을 할 때든 아무 의미나 근거 없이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이나 실적 같은 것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죠. 자아 이미지가 높은 겁니다. 반대로 경험이 많고 실적이 있는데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 실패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면 능력에 관한 자아 이미지가 낮은 겁니다. 능력에 관한 자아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자아 이미지를 손상시켰던 과거의 기억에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 능력을 발휘하지 못해 안타까웠거나 굴욕을 느꼈거나 분했던 기억 말입니다.
이때 추상적인 기억이 아니라 구체적인 장면을 떠올릴수록 좋다고 합니다. 예를 살펴볼까요? 초등학교 때 종종 실수를 저질렀었지 라는 식의 기억은 구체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오감 정보가 빠져있기 때문이죠. 초등학교 4학년 때 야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센터였던 내가 7회 말에 뜬 공을 놓치는 바람에 상대편에게 역전을 당했어. 너무나 치명적인 실수였지. 이런 기억은 구체적입니다. 이제 능력과 관련된 자아 이미지를 높여볼까요? 자신이 잘못 저질렀거나 실수했던 어린 시절의 장면을 떠올린 뒤 그때 느꼈던 감정의 강도를 0부터 10까지의 숫자로 수치화합니다. 천천히 오른손의 주먹을 힘껏 쥡니다. 천천히 왼손의 주먹을 힘껏 쥡니다. 양쪽 주먹을 쥐는 힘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의 강도를 웃돌게 합니다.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오른쪽 주먹의 힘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왼쪽 주먹의 힘도 절반으로 줄입니다. 그 상태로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감정의 강도를 다시 수치화하고 처음의 수치와 비교해 봅니다. 감정의 강도가 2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2단계부터 다시 반복합니다. 천천히 주의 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인간관계력입니다. 인간관계력이란 좀 더 나은 관계를 만들 수 있게 하는 힘인데요. 인간관계력에 관한 자아 이미지가 낮으면 근거도 없이 사람들이 나를 불편해해, 나를 싫어해, 나는 금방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해, 이런 생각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우호적인 사람이 있으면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게 틀림없어, 아무 이유 없이 내게 접근할 리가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인간관계에 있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다면 인간관계력에 관한 자아 이미지가 낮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연히 자아 이미지를 회복하고 높일 필요가 있겠죠. 미움받고 있다고 느꼈던 어린 시절의 경험을 하나 고른 뒤 그때 느꼈던 감정의 강도를 0부터 10까지의 숫자로 수치화합니다. 천천히 오른손의 주먹을 힘껏 쥡니다. 천천히 왼손의 주먹을 힘껏 쥡니다. 양쪽 주먹을 쥐는 힘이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의 강도를 웃돌게 합니다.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오른쪽 주먹의 힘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왼쪽 주먹의 힘도 절반으로 줄입니다. 양쪽 주먹의 힘이 같아지도록 관찰하며 조정합니다. 감정의 강도를 다시 수치화하고 처음의 수치와 비교해 봅니다. 감정의 강도가 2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2단계부터 다시 반복합니다. 역시 침착하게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불안감의 원인을 알고 그 불안감의 중요도와 긴급성을 객관적으로 분류하기만 해도 마음이 진정된다.
불안감은 언제나 찾아옵니다. 무언가 징조가 느껴져 불안할 때도 있고요. 눈앞에 닥친 불편한 상황 때문에 불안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막연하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이 불안감 조금이라도 덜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책은 아무 이유 없이 불안할 때가 있다 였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불안, 촉각, 주먹, 감정의 강도인데요. 근데 조언만으로 정말 될까요? 일단 함께 해보시죠.